일 년 넘게 집 뒤편에 담배꽁초가 매일 버려져서 걸리면 신고한다. 경고 문구 스티커 붙이고 이런저런 걸 해봐도 담배꽁초가 없어지지 않더라. 담배꽁초 버린 놈을 잡고자 하는 일념으로 버린 주변 앞뒤로 감시카메라 달았다. 경고 방송되는 게 있다고 했지만 난 버린 놈을 찾고 싶어 녹화 기능만 되는 걸로 달았다. 녹화 기능만 되는 건 얼마 안 비싸더라. CCTV 설치하고 이 주일 정도는 담배꽁초를 버리지 않더라. 거짓말같이 한 달 지나니 또 버렸길래 CCTV 확인을 나노 단위로 검색했는데 CCTV 카메라 화면이 티비 방송처럼 너무 선명하니 담배꽁초 버린 놈을 순식간에 알 수 있었다. 바로 남편이었다. 이 인간이 담배꽁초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은 걸 알면서도 일 년간 버렸더라. 그래서 남편한테 말 안 하고 영상 백업해서 구청에 신고했다. 처음엔 과태료 오만 원 나오고 나에겐 포상금 오천 원 주더라. 과태료 고지서 받고 남편이 노발대발하던데 두 번째 버리면 과태료 올라간다고 하니 이십 년 피워온 담배를 끊더라. 포상금 신청도 쉬워서 포상금 받고 나니 담배 꽁초 버린 놈들이 기다려진다.